하나 둘 셋 출발! 자, 과연 라인하르트를 일단 첫 번째는 굉장히 쉬워요. 첫 번째에서 탈락하면 사람 많이. 아, 이거 뭐죠? 아, 마그님!
어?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마동석급 체급 몸빵 대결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규칙을 설명드리자면 여기 애쉬 양쪽으로 라인하르트들이 일자로 서 있습니다. 자, 그리고 라인하르트는 이 애쉬를 향해서 달려올 거예요. 달려와 보세요. 그럼 애쉬는 저 라인을 향해서 밥으로 막고 최대한 궁을 빠르게 채워서 다시 한번 막고 또 궁을 채워서 또 막고 그 다음에 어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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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이런 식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고시 갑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제가 먼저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저기 마동석 같은 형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형님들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제가 몇 번, 몇 명까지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밥 지켜줘! 지켜줘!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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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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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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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 너무 어려운데, 이거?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민구님께서 한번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구님 과연 몇 명까지 할 수 있을 것인지. 민구님 저기 다리 위로 올라가 주세요. 거기 있을 거예요? 거기 있어도 상관없고.
아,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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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네. 자, 그럼 민구님 준비하시고, 민구님도 한 몸빵하고 한 체급하거든요. 민구님도. 과연 민구님은 <laughs> 몇 명까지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출발해주세요. 아고씨 갑니다. 자, 민구님 뭐예요? 민구님 뭐예요?
어?
뭐, 어?
뭐야?
뭐 하시죠?
마우스 만지고 있었는데.
아, 네, 다시. 자, 민구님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출발해주세요. 과연 민구님은, 자, 밥으로 일단 한 명 막았고요. 좋습니다. 빨리 채워야 돼, 빨리 채워야 돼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바로바로, 아! <laughs> 잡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어, 두치쿨의 최, 최강 체급 마그님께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그님 싸움 잘하시죠? 어.
그럼요.
오, 오, 개무섭고. 자, 저기 있는 라인하르트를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봅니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과연 라인하르트를 일단 첫 번째는 굉장히 쉬워요. 첫 번째에서 탈락하면 사람 많이. 아, 이거 뭐죠? 아, 마그님!
어?
어, 마그님 지금 완전, 어, 큰일 났는데요.
어?
두 번째 만에 실패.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식객님께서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식객님은 제가 봤을 때 어, 왠지 마그랑 비슷하게 죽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듭니다. 식객님 열심히 해주세요.
에이, 무슨 소리예요.
<laughs> 자, 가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출발! 과연 식객님은 일단 첫 번째는 당연히 막아냈죠. 저거 실패하면 사람 아닙니다. 자, 두 번째도 막아냈고요. 안 잡히기만 하면 됩니다.
아, 잠깐만!
늦었어요! 아, 두 번째 때 너무 멍을 때렸어요. 바로바로 했었어야 했는데. 아, 아쉽습니다.
나랑 비슷하네.
뭐 마그랑 비슷하네요. 세 번째, 세 번째 때
비슷하네요.
아, 아니에요.
죽었습니다, 식객님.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큐디기가 마지막으로 도전해보도록 할 텐데요. 과연 큐디기는 오랜만에 미니게임에서 우승할 수 있을 것인지. 어, 자, 보겠습니다. 큐디님 각오, 각오 한마디 들어볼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각오.
아, 큐필패 벗어나겠습니다.
아, 큐필패를 벗어나겠다.
오늘 이후로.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달려오세요. 자, 그렇죠. 이렇게 보질 않고 바로 궁을 채우고, 그렇죠. 두 번째까지는 잘 성공했습니다. 세 번째, 아, 궁을 채웠어요. 어, 어, 일단 피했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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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큐디기 그걸 왜 멍을 때려가지고 또 바로바로 진행했었어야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우승자는 어, 그냥 우리 그냥 다 우승자 없는 걸로 합시다. 우승자는 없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한번 시청자들끼리, 친구들끼리 모여서 한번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 제, 굉장히 재밌네요. 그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스텝 보도록 하실까지 기본을 같이 드릴게요. 그럼 빠빠.